엄마! 용돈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맞아요. 용돈이 너무 적어요!
너네가 쓸 데가 어딨다고 용돈?
말해요! 게임에 현질도 해야 되고 현질도 해야 되고 현질도 해야 되고.
아, 맞아. 저는 문방구에서 세부지 오빠도 포카 사야 되고 장원영 언니 포카 사야 되고 아, 포카 많이 사야 된다고요.
음, 둘 다 안 돼.
예?
안 된다고!
아, 엄마는 맨날 안 된대. 되는 게 뭔데?
음, 공부?
말이 아니잖아.
흠. 어, 오빠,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디?
아르바이트를 해서 용돈을 버는 거야.
알바? 야, 그게 되겠냐? 우리 같은 애를 쓰는 알바가 어딨어?
있어. 저기.
어디?
홍홍홍홍, 홍 박사님을 아세요. 아들아, 알바하지 않을라. 이 버튼을 누른다면 내가 특별히 천만 원을 주마.
어? 천만 원이야? 아, 저 할래요, 저 할래요.
야, 하지마. 수상히도 뭐가 너무 수상하다.
홍홍홍홍홍홍. 절대로 위험한 건 아니란다. 잠깐 버튼을 누르기만 하면 된단다.
에? 정말 누르기만 하면 천만 원?
이 버튼을 누르면 보이지 않는 레벨의 전류가 온몸에 흐르고 어디론가 워프된단다.
오억 년 동안 혼자?
그리고 끝날 때까지 이 공간에서는 잠을 자거나 죽을 수도 없단다. 오억 년이 지나는 순간 기억은 지워지고 시간과 몸이 원래대로 돌아온 뒤 순간 천만 원을 얻는 기분이란다. 이런 아르바이트가 있단다. 어때? 해볼 터?
아, 진짜? 진짜 천만 원 주시는 거죠? 아, 그럼 제가 해볼래요. 어, 음, 꿀꺽.
어, 끝났단다. 자, 여기 천만 원 받아가거라.
에? 어? 어, 버, 벌써 천만 원이요? 순식간에?
아, 그래.
어?
그럼 버튼이야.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임?
어,
뭐지?
어, 그냥 버튼 누르니까 주시던데? 눌러봐.
아니면 너가 한 번 더 해볼래? 이 버튼을 누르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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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 그, 그럼 저 할래요, 저 할래요, 저 할래요. 이,
어, 자, 하나 더 받아가라.
어? 오, 우와, 나 이천만 원 벌었다. <laughs>
뭐, 뭐, 뭐? 뭐야? 나도 할래, 나도. 이 버튼 누르면 된다는 거지?
응?
여기서 오억 년? 큰일이다. 거짓말이지?
오억 년 시작!
뭐야, 오마리도 이런 곳에 오억 년 동안 갇혀 있었던 거야? 어,
김리하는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다. 처음에는 주변을 서성거리거나 출구를 찾으러 뛰어다녔지만
나가는 곳이 분명 있을 거야. 출구는 어디 있는 거야? 가도 가도 똑같은 풍경만 있을 뿐이잖아.
리하는 계속 달려갔다. 지치다 보면 휴식을 하고 또 달렸다. 결국 삼 일 내내 달리고 나서야 출구 따윈 없다라는 간단한 사실을 겨우 깨달은 듯하다.
여기 출구가 없어. 돌아가고 싶어. 여기 뭐야? 대체 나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아빠, 엄마는 내 걱정을 하고 있겠지? 난 이제부터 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엄마, 아빠, 마리아, 댕댕아, 늑대야!
가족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첫 일주일을 보냈다. 삼 개월 후
응, 응, 응,
리하는 깨달았다. 이 장소가 엄청나게 긴 세월을 보내야 하는 곳이라는 걸 점점 깨닫기 시작한다. 배도 고프지 않고 딱히 괴로운 것도 없지만 왠지 막연한 공포가 공허함처럼 엄습해온다.
응.
어쩐지 외롭게 먼 곳을 바라보며 앞으로의 생활을 해야만 한다.
가위바위보. 아, 왼손이 이겼다. 아, 가위바위보. 아,
혼자서 가위가위보를 하며 이 장소에서 적극적으로 살기 위해 노력한다.
아, 가위바위. 아, 아, 이제 뭐하고 놀지? 아, 아, 엉덩이로 이름 쓰기. 에, 에, 에.
오 년 후.
누나, 저랑 뽀뽀해요. 우.
아, 아, 이런 곳에선 안 돼. 사람들이 많잖아.
<laughs> 괜찮다니까.
안 된다면 안 돼.
<laughs>
그렇게 리아는 혼자 놀기 장인이 되었다. 그렇게 사십 년 후 리아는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되었다. 몇 번이고 버튼을 누른 자신을 후회만 할 뿐이었다.
내가 왜 눌렀을까?
그렇게 백 년 후.
꽤 오래 살았구나. 앞으로 몇 년 정도만 이렇게 있으면 되는 걸까?
리아야, 힘내라. 앞으로 사억 구천구백 년 남았다. 힘내라, 김리하. 이곳에 온 지 일억 년 후.
사실은 여기는 현실이 아닌 게 아닐까? 내가 살던 그곳은 사실 가상현실이었던 거야.
그는 이미 인류의 지혜를 아득히 초월한 인간이 되어 있었다. 그는 우주를 이해하고 무언가를 개발한 아주 무시무시한 인간이 되어 있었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요. 아싸, 천만 원이다, 천만 원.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이거 진짜 작게 버튼 누르는 거 뿌리네.
그니까 완전 개꿀알바.
어, 너희들은 오억 년을 경험했지만 단지 기억을 못하는 것뿐이란다.
아, 아, 진짜 맞아. 라라라가 뻔해라. 아, 나 뻔해라. 아, 근데 한 번으로는 좀 부족하지 않냐? 나 더 이상 못 참겠는데 내 돈 벌게.
이게 얼마야?
뿅. 구독. 뿅. 좋아요. 안녕.